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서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으니 내가 너희의 열성을 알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에 대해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가 되었다라고 자랑하였으므로 너희의 열심이 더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다. 그러나 내가 형제들을 보낸 것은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너희를 자랑한 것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하는 것과 같이 너희가 준비되어 있게 하려는 것이다. 혹시 마게도냐 사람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되지 않는 것을 보면 너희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하지나 않을까 염려된다. 그러므로 내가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헌금을 미리 준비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다. 이렇게 준비한 것이라야 참 헌금답고 억지가 되지 않는다. 그것이 적게 뿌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뿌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것이다. 각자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하되 아까워하거나 억지로 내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실 수 있으니 이는 너희가 모든 일에 항상 풍족하여 모든 선한 일을 넘치도록 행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기록된 것과 같이 그는 흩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가 흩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다라고 하였다. 심는 자에게 씨와 양식을 주시는 분께서 너희에게 심을 씨를 주셔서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의 의의 열매가 많아지게 하실 것이다. 너희가 모든 일에 부유하여 많은 것을 너그럽게 드림으로 너희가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 봉사의 직무는 성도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를 더욱, 더욱 넘치게 한다. 이 봉사가 증거가 되어 너희의, 너희, 그들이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고백한 대로 복종한 것과 또한 모든 이들이, 모든 일에 대한 너희의 너그러운 헌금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할 것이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분의 선물로, 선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울이 이제 연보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미리 그들 가운데 이 연보를 행한 사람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대로 디도와 다른 한 사람을 보낸 이유는 그 연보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하려는 그런 바울의 마음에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처럼 헌금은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잠깐 나눈 주제 한번 먼저 볼까요?
말씀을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띠께서는 모든 띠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니 이는 너희가 모든 일에 항상 띠하여 모든 띠에 넘치도록 띠하시려는 것이다. 네, 오늘 말씀 팔 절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실 수 있으니 이는 너희가 모든 일에 항상 풍족하여 모든 선한 일을 넘치도록 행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오늘 말씀 팔 절 말씀. 하나님은 성도가 어떻게 헌금하는 것을 기뻐하시나요? 오늘 말씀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정한 대로 하되 아까워하거나 억지로 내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내는 자를 사랑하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억지로 하거나 아까워하지 말고 기꺼이 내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연보에 대해서 계속해서 바울의 마음을 함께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어, 먼저 그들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그들이 일 년 전부터 아가야 사람들에 대해서 일 년 전부터 이러한 일을 행하고 있다라고 마게도냐 지역에 가서 자랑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일 년 전부터 이 일, 즉 가난한 자들, 없는 자들, 부족한 자들을 위해서 돕는 그러한 연보의 사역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처음 그렇게 시작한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바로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이 있었겠죠. 하지만 이 마음이 점점 점점 사그라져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비단 그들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으면 모든 것을 막 통용하고자 하는 마음, 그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샘솟듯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예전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죠. 삭개오의 모습을 보더라도 삭개오가 예수님과 함께 식사 교제를 나누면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죠. 그리고 나서 하는 얘기가 내가 주님, 내가 토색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다 네 배나 받겠습니다. 내가 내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돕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은혜가 점점점 시그러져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흔히 사람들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삭개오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흔히 그런 모습이 일어날 수 있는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편지를 하면서 염려하는 것은 뭐냐? 일 년 전부터 그들이 받은 은혜 때문에 연보하는 사역에 같이 동참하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이 점점점 사그라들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자랑하기를, 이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이 받는 은혜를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역을 한다. 특히 일 년 전부터 이 일을 계속해서 지속해왔다라고 사람들 가운데 자랑했다라는 거예요.
이 마게도냐 지역 사람들이 가서 자랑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이 마게도냐 사람들도 그거에 감동되어서 우리도 그처럼 그들처럼 고린도 교회 교인들처럼 그 우리도 이 일에 동참하겠다라고 하면서 동참하고 있는 사람들이 더러는 있을 거라는 거죠. 하지만 바울이 염려하는 것은 이렇게 그들 가운데 이렇게 자랑하여서 그들이 이 일에 동참하였는데 막상 그들에게 갔더니 이 일이 다 멈춰버린다면 이들은 실망하게 될 것이고 이들은 바울에 대해서 불신하는 마음이 생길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 염려하는 마음으로 걱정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 마게도냐 사람들이 그들에게 가서 이 일이 끝난 거, 이 일이 멈춘 것을 보면서 실족하지 않도록 먼저 그 하나님의 동역자를 보낸다는 거예요. 이를 잘 할 수 있도록 독려하기 위해서 그들을 보낸다는 거죠. 이처럼 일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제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한 대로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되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죠. 헌금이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까워하거나 또 그것을 통해서 억지로 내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헌금을 전혀 기쁨으로 받지 않으십니다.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정한 대로 기쁨으로 즐거워함으로 하나님께 내는 거, 하나님께 드리는 거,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바로 헌금이고 그리고 돕는 손길이라는 거죠. 이런 것이 이루어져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에도 더욱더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일을 함으로써 즐거이 하면서 기쁨을 하면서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이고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 그렇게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돕는 모습으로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헌금을 하게 될 텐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까워하거나 또 억지로 내는 거, 헌금을 내면서 손 덜덜 떨리면서 아, 내가 이것을 해야 하나 그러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세상의 재물의 노예가 되는 삶이 아니라 더욱더 모든 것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써 그 모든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삶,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나눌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바울의 염려와 걱정의 모습 그리고 권면의 말씀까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열심으로 또 은혜 받은 것에 대한 감동으로 시작된 이 연보의 사역이 끝까지 이루어질 것을 간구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 또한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 앞에 억지로 또 인색함으로 드리는 모습이 있지 않은지 권면하고 있는 모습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헌금이 억지로 인색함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워함으로 기뻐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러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재물에 노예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쁨의 마음, 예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늘 말씀 안에서 더욱더 주님을 기뻐히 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은 이제 토요일이고요. 어, 주말이고 내일 모레 이제 주일날 예배 시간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즐거이 예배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어, 여러분 수고했고요. 예배 시간에, 주일날 예배 시간에 함께 찾아보고 또 말씀 묵상은 다음 주 월요일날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